그 요새도 똑같이 그렇게 해요. 조금 나아졌죠.
잘 몰랐는데 그런 날도 있고 안 그런 날도 있고 지금 계속 이래가지고 제가.
음, 예, 근데 하여튼 조금씩 변하기는 한 것 같죠.
네.
어, 예. 어, 우리가 저마다 전부 다 이렇게 습관들이 다릅니다. 다른 것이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제자들한테는 어떤, 우리 홍익인간들한테는 어떠한 환경이 있느냐면 우리 조상님들도 와 있을 수 있고, 어, 어, 우리 또 서인님들도 와 있을 수 있고, 어, 신들이 전부 다 우리를 보살피고 있고 전부 다, 어, 다 영법으로 와가지고, 어, 이렇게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런 걸 몰라가지고 신은 싫다 그러는데 우리를 지금 이 잘못하려고 온 게 아니고 도우려고 같이 지금 이렇게 와 있다라는 거예요. 어, 그 중에서 지금 이게 신경질 내는 거는 우리 동자가 그러는 거예요. 동자신이라고 있는데, 아, 이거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, 어, 우리한테 이렇게 서인들이 올 때는 동자선녀를 손을 잡고 옵니다. 근데 동자가 이제 내 몸에 우리 이게 젊은 사람은 이제 우리 이제 몸에 이제 항상 있을 때는 모르는 거죠. 요렇게 동자가 까칠한 거죠. 어, 왜 까칠하냐? 공부가 안 돼가. 어, 요래 까칠한 거예요. 어, 그게 정법을 들으면서 이제, 이제부터 오늘 이걸 물었으니까, 오늘 이걸 내가 풀어주니까 동자가 굉장히, 어, 이게 선해질 거예요. 어? 까칠한 게. 어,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 버릇이 조금씩 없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동자가 그런지 모르고 있으니까 내가 그런 걸 자꾸 표적 주는 거죠. 오늘 알아주니까 이제부터 자중한단 말이죠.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버릇이 차츰 없어질 테니까 정법을 들으면서 내 실력을 자꾸 쌓아라. 어, 그러면 동자도 이거 공부를 한다. 응? 우리 조상들이고 신들은 내하고 인연의 주파수가 걸리기 때문에 내가 노력을 안 하면 우리 서인들도 공부를 못 해요. 우리가 공부를 하면 같이 한단 말이죠. 그래갖고 같이 성장을 하거든. 왜? 육신이 없기 때문에. 응? 어, 우리가 살면서 육신이 없었, 육신이 있을 때는 공부를 못 했고, 어, 이러니까 우리가, 어, 자손들이 지금 공부를 하니까 거기에 와갖고 같이 뭔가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. 어, 그래서, 어, 그런 거 무서워할 필요도 없고 이상하다 생각할 필요 없고, 어? 그러니까 이제 이 같이 이제 공부하면서 다 풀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예.